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2024년 출시를 앞둔 PC 모바일 신작게임 기대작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10번째는 명조 워더링 웨이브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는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의 개발사 쿠로게임즈에서 개발 중인 오픈 월드 액션 RPG 게임으로 돌연변이들이 세상을 재앙으로 몰고 가는 테러 조직으로부터 대항하는 아포칼립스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이 게임도 요즘 대세인 PC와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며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과 마찬가지로 속도감 있는 호쾌한 액션이 특징으로 이번 지스타에서는 보스전을 중점으로 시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 역시 원신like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11번째는 인조이입니다. 인조이는 크래프톤에서 개발 중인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언리얼 엔진 5를 사용하여 실사 그래픽을 구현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서울을 배경으로 높은 몰입도를 보여주며 또한 심즈와 다르게 동양인의 초점을 맞춰 한국인의 얼굴과 유사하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건축 모드 역시 AI를 통해 패턴과 재질 등 나만의 가구 만들기와 인테리어가 가능해 꾸미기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환영할 만한 게임입니다. 또한 심즈와 큰 차별점으로는 클릭만으로 심즈를 조종했던 것과는 달리 방향키를 통해 캐릭터를 직접 조종하고 이동시킬 수 있다는 것도 이 장르에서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이 게임은 2024년 말에 출시한다고 합니다. 12번째는 소녀전선2입니다. 소녀전선2는 미카팀에서 개발 중인 모바일 전략 RPG 게임으로 2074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총기를 모티브로 한 미소녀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육성할 수 있지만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캐릭터마다 고유한 스킬과 특성을 가지고 있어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게임은 엑스컴과 비슷한 SRPG 장르로 기존의 소녀전선과는 다르게 장르와 난이도에 있어 호불호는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턴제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기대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13번째는 브레이커스입니다. 브레이커스는 빅게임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오리지널 IP 기반 애니메이션 RPG입니다. 유명 IP를 활용하여 게임을 만들었던 빅게임 스튜디오가 최초로 오리지널 IP로 개발 중인 신작 게임이며 카툰 렌더링 그래픽으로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게임을 모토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장공정을 타고 전 세계를 모험하면서 여러 캐릭터를 만나는 것으로 익숙한 판타지 세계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브컬처 게임은 사실상 중국이 점령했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이 게임이 K-원신이 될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14번째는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하이퍼그리프에서 개발 중인 실시간 전략 RPG 게임으로 기존 명일방주에서 미래에 해당하는 확장 세계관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4명의 캐릭터가 한 팀이 되어 전투하며 유저가 하나의 캐릭터를 컨트롤하고 나머지는 AI가 자동 전투하는 방식으로 캐릭터마다 추격기와 주력기, 궁극기 등 세 종류의 스킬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명일방주 엔드필드는 원신라이크와 다르게 태그 방식이 아닌 4명의 캐릭터가 동시에 전투하는 차별화를 이룬 만큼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15번째는 별이 되어라 2입니다. 별이 되어라 2는 플린트에서 개발 중인 액션 게임으로 2014년 출시한 수집형 모바일 게임 별이 되어라의 후속작입니다. 전투는 벨스 스크롤 액션 방식으로 공격과 회피, 변신 등 간단한 조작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탱커와 딜러, 힐러를 조합하여 덱을 맞추며 보스를 상대하는 전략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진행된 오픈 베타에서 원신과 유사한 UI와 밸런스가 문제로 지적되었는데 이번 G스타에서 공개된 버전에서는 완전 자동 사냥이 지원되었으며 전투가 스피드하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개성있는 아트풍 그래픽과 스토리가 매력적이기 때문에 우려되는 BM만 잘 뽑힌다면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16번째는 역붕괴 베이커리 작전입니다. 역붕괴 베이커리 작전은 미카팀이 만든 첫 작품인 빵집 소녀를 새롭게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게임의 스토리는 전작 소녀전선의 30년 뒤로 붕괴로 인해 오염이 심해지고 자원이 고갈된 세계를 배경으로 하며 한정된 자원을 둘러싸고 벌어진 전쟁 이후 신흥 세력과 연맹 사이에 갈등이 생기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역붕괴 베이커리 작전은 PC뿐만 아니라 닌텐도 스위치나 모바일 버전 등 다중 플랫폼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RPG 장르를 좋아하거나 소녀전선 팬이라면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7번째는 엑스아스트리스입니다. 엑스아스트리스는 하이퍼그리프의 산하 나우스웨이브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턴제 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게임의 배경은 지구에서 온 주인공이 행성 알린도의 문명을 기록하기 위해 파견된 후 새로운 지역을 탐사하다 다양한 인물들과의 만남을 그린 스토리로 플레이어는 라운드마다 3명의 캐릭터를 출전시켜 전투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턴제 기반이지만 실시간 컨트롤이 가능하여 협력을 통해 강력한 콤보 공격을 하거나 공격받았을 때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클릭하여 피해를 줄이는 등 피지컬 요소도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서브컬처에서 이제 main culture로 불릴 만큼 인기가 많은 장르로 성장했는데 이 게임은 얼마나 완성도가 있을지 출시 후 살펴보겠습니다.
18번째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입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위메이드에서 출시 예정인 MMORPG 게임으로 블록체인 기반이며 기존 출시 게임들과 다른 색깔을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세계관은 이미르 대륙에서 9000년마다 반복되는 세상의 종말 라그나로크를 막기 위한 주인공들의 여정을 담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 역시 나이트 크로우와 같은 언리얼 엔진 5로 개발되어 뛰어난 그래픽이 특징이며 지스타에서 현장 분위기는 모든 리니지 like 중 최고의 그래픽이라고 평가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운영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위메이드에서 출시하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과연 위메이드가 앞으로 어떤 운영과 BM을 보여줄지 출시 후 살펴보겠습니다. 19번째는 디아블로4 확장팩입니다. 디아블로4의 첫 확장팩 증오의 그릇이 2024년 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확장팩에서는 대악마 메피스토가 주인공이 되며 과거 디아블로2 액트 3의 정글, 그리고 끝부분에는 트라빈컬로 보이는 사원까지 등장합니다. 디아블로2 팬들이 좋아했던 지역과 추가로 디아블로4에 등장하는 새로운 지역도 등장할 예정이며 기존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직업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디아블로4는 출시하고 시즌1까지 각종 버그와 미숙한 대처로 많은 욕을 먹었지만 시즌2부터는 대부분이 개선되었으며 꾸준한 추가 컨텐츠와 이벤트 추가, 시즌3에는 leaderboard의 추가가 예정되어 있어 민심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디아블로 시리즈는 원래 확장팩부터가 진짜라는 말이 있듯이 과연 어떤 신규 직업과 컨텐츠가 추가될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1부에 이어 2024년 출시를 앞둔 PC 모바일 신작게임 기대작 19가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내년에도 확실히 재밌어 보이는 기대작들이 많아 행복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린 게임들은 출시 후 플레이해보고 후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소개해드린 게임 외에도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